구월 십팔일 오전 여덟 시에 양평 그란폰도가 열리는 물맑은 양평 종합운동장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힘들어 벌써. 그란폰도 열리기 일주일 전부터 가운데 손가락에 인대가 늘어났어요. 그래서 자전거를 탈 수가 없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자전거 못 탔어요. 와, 진짜 많다. 언덕이니까 저기가 다 보이네요.
아까 경기장에서 몰랐는데 일 킬로미터가 엄청나게 많네요.
아. 물맑은 양평 종합운동장부터 삼성리 삼성교 계측하는 구간까지는 퍼레이드 구간이에요. 그 구간까지는 계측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천천히 가면 돼요. 근데 그런 줄 알았는데 <laughs> 사람들이 다 막 열심히 너무 빨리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렇게 갈 필요가 없는데 왜 저렇게 가시나 그랬더니 다들 사실 조금 흥분하셨나 봐요. 열심히 가시더라고요. 저는 그거와 상관없이 오늘은 어떻게 탈 것이라는 나름의 전략을 세웠기 때문에 네, 그렇게 뭐 열심히 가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오늘 세운 전략은요, 오버해서 타지 말자, 무리해서 타지 말자, 천천히 가자, 목표는 완주. 그걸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일단 저는 메디오 폰도였어요. 그러니까 거리가 한 팔십사 킬로미터, 그리고 획고가 상승 고도가 한 천백 미터 정도 되는 순한 맛 코스였기 때문에 동부 오고개보다도 뭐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무리만 하지 않으면, 제가 오버만 하지 않으면 <laughs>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고 어, 그렇게 왔습니다. 일단, 일단 파워는 이백 와트 이상 쓰지 말자. 그리고 심박은 백육십, 백육십오 이상은 넘기지 말자. 근데 이 전략이 출발부터 사실은 말도 안 되게 다 어그러졌어요. 유일하게 이제 되는 건 cadence밖에 없었어요. 속도하고. 그러니까 제가 전략을 이백 와트 이상 쓰지 않는다, 심박 백육십, 백육십오 넘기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이루어질 수 없는 전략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속도를 가지고 너무 무리해서 타지 말자. uphill에서 무리해서 쫓아가거나 무리해서 넘으려고 하지 말자. 왜냐하면 앞으로 넘어야 될 uphill들이 꽤 있었고요. 코스가 대부분 낙타 등이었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공식적으로 나온 uphill만, 고개만 해도 턱걸이 고개, 건지산 고개, 서악 고개, 무학리 고개, 금이 고개 이렇게 다섯 개나 됐는데, 사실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도시락재도 뭐 uphill이에요. 사 킬로미터가 넘는 uphill이고 삼 점 사 퍼센트의 순한 맛이라고는 하지만 <laughs> 분명한 uphill이거든요. 그래서 전부 uphill은 무리해서 넘지 말자. 내 페이스대로 넘어가자. 이런 전략을 짰습니다. 아유, 힘들어요. 아직 천 더 남았는데? 다 올라왔다.
삼백 미터 남았는데 이상하다.
아, 각이 괜찮은가 봐요.
아마 제가 찍으면 훨씬 더
차.
고점을 찾아서 찍으려고.
도시락제를 처음 올라가는데 좀 괜찮았어요. 어렵지 않았어요. 그란폰도를 처음 나갔잖아요. 이렇게, 어, 많은 분들하고 자전거를 공도에서 같이 타보는 게 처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신이 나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다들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는 바람에 아드레날린이 이제 폭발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없던 힘도 생기고 막 이렇게 가시는 것 같은데 또 충-, 충분히 이해가 가더라고요. 저는 제 지인과 이제 둘이 한 팀이 돼서 나갔는데 저희가 이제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아요. 한참 이렇게 신나게 달리면서 아, 그란폰도 나오길 너무 잘했다. 왜냐하면 이 공도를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통제해주는 안전함이 보장된 상태에서 어떻게 이렇게 신나게 탈 수 있는 기회가 있겠는가라는 것이었어요. 또 이 많은 분들과 함께 언제 이렇게 신나게 달려보겠는가라는 생각이었어요. 아, 이제 빨리 못 가요. 못 가. 경사만 나오면 갈 수가 없어. 아, 뭐, 다 같이 달리니까 내가 뭐 한두 명보다 빨라도 큰 의미가 없고 또 많은 사람들이 나를 넘어가도 사실 그것도 큰 의미가 없거든요. 같은 취미를 가진 많은 분들과 함께 하루를 신나게 보낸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재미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왜 공도에서 차, 차량 통제를 해주시는 가운데 안전하게 도로를 달리니까 그게 너무 <laughs> 재미있더라고요. 이 참가비 내잖아요. 근데 이제 참가비 가지고 많은 분들이 뭐 보급이 부실하다든가 뭐 통제가 잘 안 됐다든가 하는 분들이 계신데, 뭐 저는 그런 분들 충분히 이해는 하는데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안전하게 백 킬로미터 가까운 거리를 안전하게 탈 수 있도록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준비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현장에서 지금 통제를 하고 계실, 계실까. 그런 분들 때문에 이렇게 준비해 주신 분들 때문에 내가 지금 신나게 달리고 있지 않은가. 한 다섯 시간 정도 생각하면 한 시간에 만 원씩 도로 사용료 내는 걸로도 저는 아주 아, 보급을 내 돈으로 사 먹으라고 해도 <laughs> 괜찮았던 것 같아요. 가끔 뭐 차가 지나가거나 정체가 되거나 뭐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근데 처음에 시작했을 때 차들이 저희 때문에 못 가고 쭉 계시는 걸 보니까 정말 <laughs> 미안하더라고요.
백 미터 앞에 uphill 시작입니다.
근데 양평이니까 수도권이잖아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차들이 못 들어오게 도로를 전부 봉쇄할 수는 없으니까 저희가 지나가기를 기다리시는 건데, 그 기다리는 시-, 시간 동안 얼마나 불편하시겠어요. 뭐 저희가 돈을 내고 대회에 참가하는 것 같긴 하지만 그렇게 기다려주시는 분들한테 정말 미안하더라고요.
아싸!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있으니까 이렇게 안전하게 긴 코스를 신나게 탈 수 있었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laughs> 재미있었고 신났었고. 양평 그란폰도 쭉 가면서 몇 가지 재밌는 점들이 있었어요. 그것들이 뭐였냐면, 정말 다양하신 분들이 오시는구나.
와, 정차!
처음에 그란폰도 대회 뭐, 그러니까 올해 상반기에 여러 그란폰도가 있었을 때 보면 어, 대부분 굉장한 고수들, 굉장한 상위 레벨에 계신 분들만 오는 줄 알았어요.
신호대기예요? 네.
근데 막상 가보니까 그냥 자전거 신나게 즐겁게 타시는 분들이면 참가 자격이 충분한 것 같더라고요.
네. 과연 우리는
청바지를 입고 타시는 분도 봤고, 또 미니벨로 타시는 분들도 봤고, 또 평페달로 그렇게 산 꾸역꾸역 잘 올라가시는, uphill 올라가시는 분들도 봤고, 그렇게 많은 분들, 다양한 분들 오셔서 즐기시는 거 보니까, 아, 이건 경쟁이 아니니까 이렇게 신나게 하루 즐기는 즐거운 축제의 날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여성 라이더들이 이렇게 <laughs> 많으신 줄 몰랐어요. 봤더니 정말 여자분들 신나게 타시려고 오신 분들 참 많더라고요. 그리고 대부분 그 여성 라이더들이 잘 타세요. 남자들한테 뒤지거나 또는 뭐 남자들보다 월등히 잘 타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지나갑니다.
도로에서의 만민이 평등하다는, 네, 자전거 안장 위에선 만민이 평등하다는 그 진리가 잘 드러난 것 같아서 참 좋았습니다. 도시락제를 지나서 다운힐을 이제 길게 하죠. 그러면 화전 삼거리가 나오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릇고개라고 하는 또 uphill이 하나 나옵니다. 그 그릇고개를 쭉 올라가면 이제 의병교차로, 지평에 있는 의병교차로에서 또 지평 레포츠공원 통과해서 가면 이제 본격적으로 uphill이 나와요. 턱걸이 고개 나옵니다. 턱걸이 고개 같은 경우엔 힘들지 않았어요. 평균 경사도 육 점 삼 퍼센트, 그리고 길이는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됐는데 그 육 점 삼 퍼센트가 꾸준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이 조금 낮아서 육 점 삼 퍼센트인데 보통 한 칠, 팔 퍼센트대였던 것 같아요. 맨 마지막이 조금 높고. 근데 거리가 짧으니까 앞에 가시는 분들 따라서 열심히 페달링 하면 순식간에 넘어갔던 것 같아요.
여기 일단 자전거를 세워놓고,
<laughs> 네, 그렇게 턱걸이 고개 넘고 또 쭉 달리다 보면 건지산 넘고 그렇게 코스를 쭉 이어갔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세워놓고, 제가,
보급소에 들렸습니다. 보급소에 들렸는데 사실 지금 기억엔 보급소에서 뭘 먹었지? 라는 생각은 별로 <laughs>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냥 가져갔던 파워젤 세 봉지였나? 네, 파워젤을 먹은, 먹은 게 아예 보급에 더 도움이 됐던 것 같고, 물, 콜라, 어, 바나나 몇 개 뭐 이 정도 기억나는 것 같고, 네, 그랬습니다. 쭉 가는데 어, 저를 넘어가시는 분이 계셨어요. 와, 잘 타신다. 저분 같이 가야겠다. 붙어보려고 이제 열심히 갔는데 브레이브라고 써있더라고요. 아, 브레이브 팀이라고 잘 타시는 분들 그 팀. 어, 근데 왜, 왜 내 뒤에서 나타나지? 저기 그란폰도로 가실 분이 왜 메디오 폰도 <laughs> 코스에서 나타나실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한 분 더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하고 쭉 가시는데, 어, 속도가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붙어보려고 같이 가보려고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네, 그분은 저와는 다른 레벨이었습니다. <laughs> 네. 어, 저기 힘 빼지 않고 아주 빠른 포기, 빠른 포기했습니다. 먼저 앞서가시던 지인을 만나기도 했지만 빠른 포기가 현명할 것 같아서 더 이상 힘 빼지 않고 잘 타시는 분은 먼저 보내드리고 이렇게 제 페이스에 맞춰서 탔습니다.
아, 저기 붙어 가보려고 했는데 저기 너무 빨라서 안 되겠는데?
아, 그랬어요? 아, 허벅지를 봤는데요.
예.
예, 베스트들입니다, 베스트.
저기는 붙어갈 그게 아닌 것 같아.
네.
서화고개도 있고 무왕리 고개도 있는데 이 고개들하고 낙타등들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금의 고개였거든요. 요거는 나중에 조금 더 지나서 <laughs> 말씀드리고 이렇게 신나게 즐겼습니다. 잘 타시는 분들과 아닌 분들 또는 가벼우신 분들과 아닌 분들의 차이는 uphill에서 나는 것 같았어요. 역시 가벼우신 분들이 잘 올라가시더라고요.
Uphill 힘들었죠. 근데 그 전에 여기를 오겠다고 열심히 uphill을 탔던 게 엄청 도움이 됐어요, 사실은. 그것들 때문에 제가 여기 있었던 일단은 다섯 개의 고개, 그 이후에 또 더 많은 고개들을 넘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서악고개는 평균 경사도가 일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네, 굉장히 쉬워요. 길지도 않습니다. 이 점 오칠 킬로미터 나와 있는데 경사각이 적다 보니까 마치 아이유 고개보다도 좀 더 낮은 난이도? 네, 그래서 여기는 uphill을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쉽게 넘을 수 있는 고개예요. 그래서 이 서악고개를 넘으시면 또 시원한 다운힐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서악고개를 지나서는 꽤 길게 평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구간은 막힘없이 달릴 수가 있죠. 저는 저 때쯤부터 조금 배가 <laughs> 고파졌어요. 네. 그래서 사전 정보에 의해서 조금 더 가면 마지막 보급소가 있다는 걸 알고 있어서 얼른 가서 뭘 좀 <laughs> 먹으려고. 아, 파워젤을 먹긴 했는데 파워젤 약효가 떨어졌나 봐요. 그래서 최대한 열심히 가서 보급소에 들려서 보급을 좀 하려고 본능이 저를 열심히 달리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서악고개 이후부터는 쭉 평지라서 속도가 내기도 괜찮았고, 또 계속해서 먹으러 가야 한다는 <laughs> 몸이 속도도 잘 올려줘서 마지막 보급소까지 잘 도착을 했습니다. 마지막 보급소를 지나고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더 탔을 무렵쯤 됐나? 마지막 보급소 들어갈 때부터 허벅지에서 전기가 <laughs> 오기 시작했어요. 근데 본격적인 건 이제 마지막 보급소를 지나고 한 오 킬로미터쯤 더 탔을 때, 남은 거리가 한 십오 킬로미터 남았을 지점부터 허벅지 안쪽이 전기가 찌릿찌릿하게 오기 시작하더니 급기야는 쥐가 났습니다. 이상했어요. 제가 오버페이스를 하진 않았거든요. 그렇다고 속도를 빨리 내지도 않았고, 근데 제가 제 페달링이 약간 big gear 페달링이라서 cadence를 높이지 않는 페달링을 하거든요. cadence가 높으면 심박이 올라가니까 그걸 조절하기 위해서 약간 무거운 기어를 놓고 cadence를 낮추고 심박을 올리지 않은, 그러면 적은 파워 가지고 일정한 속도까지는 적은 파워와 낮은 심박으로 순항을 할 수 있는 그런 페달링인데, 항상 그렇게 탔으니까 그게 쥐의 원인이 되지는 않을 것 같았는데 좀 이상했어요. 어, 한 육십 킬로미터 탄, 육십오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왜 벌, 왜 쥐가 나지? 동부고개 가고 한막사 가고 평상시에 탈 때도 이 정도에서 쥐가 나지는 않는데 이상했어요. 쥐가 났으니까 빨리 갈 수가 없었습니다. 낮은 cadence로 타면 쥐가 올라오는 거였어요. 그래서 cadence로 타자로 바꾸고 이제 cadence로 타기 시작했습니다. cadence로 타다 보니까 문제점 두 가지가 나왔어요. 쥐는 여전히 머물고 있었고 심박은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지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먼저 타던 cadence와 그리고 편하게 타는 cadence 사이로 타기로 결심을 하고 적정한 기어비를 찾아서 그렇게 탔습니다. 근데 한번 근육이 떨리기 시작하니까 같은 페이스로 타면 좀 지나면 다시 피로해진 근육이 다시 이제 떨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쥐가 오는 빈도도 조금 많아졌고 그 쥐의 강도도 점점 세지고 있었기 때문에 시간을 보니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컷오프 전에 들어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천천히 타기로 했습니다. 제 선택인 것 같지만 <laughs> 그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속도가 늦춰지기 시작했죠. 그때부터 이렇게 가는데 저만 그런 줄 알았더니 <laughs> 의외로 동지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다들 앉아서 허벅지 주무르고 계시고 또 앉아서 허-, 다리 쭉 펴시고 허벅지 두드리고 <laughs> 계시고 끌바 하시는 분들 계시고, 예, 그랬습니다.
어이, 답답하시겠다.
이 결과도 쉽지는
네, 어, 끌바를 해도 전기가 오는데요.
그렇죠. 차라리 타고 가는 게 편하겠다 뭐 이 생각이 들어요.
특히 금의 고개 갔더니 여기 경사가 좀 세거든요. 여기부터는 뭐 전원 제가 보기에 한 구십 퍼센트 <laughs> 아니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끌바를 하고 계셨어요. 금의 고개가 짧아요. 한 삼백 미터 정도 되는데 경사도가 좀 셉니다. 경사도가 십삼 점 구 퍼센트 나오는데 이게, 이게 십삼 점 구 퍼센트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경사도가 짧지만 센 부분이라서 이게 정상적이었으면 그냥 페달링 꾹꾹 하면 낮은 속도로라도 넘어갈 수 있는데 쥐가 나니까, <laughs> 쥐가 나니까 넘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다들 <laughs> 경사도 때문에 끌고 가시는 분도 계시지만 쥐난 분들 뒤에서 보면 이게 편하거든요. <laughs> 예, 쥐가 나셔서 끌고 가시는 분들 금이곡에서 많이 봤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지인 먼저 보내드리고 저는 천천히 갔어요. 그래서 쉬는 대신에 계속해서 가야겠다는 생각은 했죠. 쉬는 대신에 천천히 가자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리하지 않았어요. 천천히 갔죠. 근데 문제는 또 이제 낙타등이 나오면 또 올라갈 때는 찌릿찌릿하고 또 내려올 때는 약간씩 회복하고, 어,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 속도에 맞춰서 꾸역꾸역 꾸역꾸역 어떻게 어떻게 해서 들어왔어요. 들어올 때 컷오프 시간에 한 십 분 남았었나? 그래서 마음이 조급하고 급, 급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은 들어왔어요. 어, 양평 그란폰도 처음 가보니까 너무 신나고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하지만 거기서 제 한계, 저희, 저의 한계, 육체적, 정신적 한계도 봤던 것 같아요. 욕심이 생겼습니다. 좀 더 열심히 운동하고 좀 더 열심히 자전거 타서 이렇게 쥐나지 않는 그 쥐 때문에 그 즐거움을 조금 덜어내야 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열심히 운동해야 되겠다라는 동기부여가 다시 됐어요. 네, 양평 그란폰도 당일에 수고해 주시고 통제해 주시고 신나게 놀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신나고 즐거운 하루였어요. 고맙습니다.